오직 예수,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입에 거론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갑니다. 오늘 인물설교 시므온과 레위, 야곱의 둘째, 셋째 아들이죠. 이 둘은 행동을 늘 같이 했기 때문에 이름이 함께 같이 다닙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할 때도 시므온과 레위는 이렇게 함께 똑같은 축복을 내립니다. 오늘 시므온과 레위가 참 불행한 일을 저지르죠. 그것은 동생 디나가 세겜에게 부끄러운 일을 당했죠. 오빠된 도리로서 격분한 겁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도록 하고, 할례 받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세겜 족속 들어가서 아주 죽이는 엄청난 살인극이 벌어집니다. 자, 시므온과 레위, 하나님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까요? 오늘 설교자는 이광복 목사가 아닙니다. 이광복 목사는 대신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하는 거예요. 설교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광복 목사 말 들으러 여기 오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오신 겁니다. 할렐루야. 아, 자, 시므온과 레위 불신앙의 모습 첫째, 그 모든 남자를 죽였다 했습니다. 이십오 절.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고, 세겜 족속이 있는 성읍이죠. 기습하고 모든 남자를 죽이고 살인죄지요. 살인죄. 사람을 죽였다. 여기서 칼로 죽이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원문 뜻이 칼의 입을 따라 그런 뜻이에요. 칼이 가는 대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그냥 난도질했다. 잔인하게 죽였다. 어? 자기 동생이 부끄러운 일을 당한 것을 분이 여겨서 참지 못하고 할례 받으라 그러면은 동생과 결혼시켜주겠다. 거짓말한 거죠. 남자들이 할례를 받으면 삼 일 동안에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것을 기화로 가서 세겜 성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죽인 거예요.
자, 야곱의 가정이 하나님의 신앙, 여호와의 신앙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과 할아버지 이삭과 어? 야곱의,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 그 다음 할아버지 이삭, 아버지 신앙, 그 신앙을 물려받았어요. 왜 이렇게 잔인해졌나요? 왜 이렇게 살인죄를 지었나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기도 목적이 다 성취됐거든요. 고향에 돌아왔거든요. 물질이 풍부했거든요. 걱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질에 따른 기도 응답에 따른 신앙이 다 하나님께 열심을 다해야 되는데 신앙은 반비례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악한 인간의 본성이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들, 신앙이 타락하면 이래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삼 절에 제육 계명이죠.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신약에 와서는 다 엄합니다. 미워하는 것도 이미 살인했다. 구약보다 더 강력합니다. 왜? 예수님을 믿게 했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도 다 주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낸 성령님 우리 속에 거하거든요. 그래서 그까진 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런 살인과 음란과 욕심과 이런 것들을 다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다 우리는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죽으셨는데 아직도 미워하고 아직도 분쟁하고 싸우고 이런 것들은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금합니다. 강력하게 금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위기의 시대라고 그러는데 현대 최고의 지성 사십구 명이 이 시대가 위기인데 첫째가 뭐냐? 첫째가. 첫째가 뭐냐? 이 시대가 멸망을 가고 있는데 첫째가 뭐냐? 그걸 폭력이라고 그랬습니다. 테러라고 진단했어요. 여러분들이요. 구일일 사건 이후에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 재림 때는 테러, 폭력이 있겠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전 세계가 이 테러 속에, 폭력 속에 그것이 전쟁이라는 양상으로 나타나잖아요. 가장 무서운 것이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그랬나요? 원수를 갚으라고 그랬나요? 어? 상대가 잘못할 때 싸우라고 그랬나요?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상대방이 악하게 하면 악하게 하지 마라. 상대 욕하면 욕으로 갚지 마라. 오히려 뭐 하라고 그랬어요? 복을 빌라. 이 정도, 이 정도 진리니까 멋있죠. 우리가. 여러분들, 복수나 하고 힘으로 이기는 그것이 무슨 진리입니까? 악한 사람들을 악하게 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복을 빌 수 있는 그 능력이 내 속에 있다는 것이 이게 진리고 이게 멋있고 이런 것을 우리가 손에 쥐어야지. 복수하고 사람을 죽이고 미워하고 그건 불행한 일이에요. 불행한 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이 첫 번째 산에서 가르치면서 원수를 사랑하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핍박한 자를 위해서 기도해줘라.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잖아요. 이 속에 생명이 있잖아요. 성경 말씀대로 성령이 인도해서 그렇게 해보면요, 얼마나 기쁨이 오고 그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를 체험합니다. 저도 여기까지 올 때 저를 괴롭힌 사람이 왜 없겠어요? 많이 있었죠. 괴롭히면 처음에는 화가 납니다. 인간인지라 내 자신을 기도하면서 다스리면서 그 사람에서 복을 빌어봐요. 아, 기도해집니다. 기도해줘요. 그러면 거기서 오는 기쁨과 행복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그 몸에 이렇게 부스러기가 나잖아요. 부스러기가 났는데 긁어버리세요. 그러면 시원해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시원하지만 이것이 나중에 더 큰 화근이 됩니다. 그런데 가만 놔둬보세요. 그러면 이 아주 괴롭힌 이것이 슬그머니 사라지거든요. 슬그머니 사라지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원수들 예수님에게 침 뱉으시고 갈대로 때리시고 옷을 벗기시고 멸시를 하고 저주하고 마지막에 옆구리까지 찔렸잖아요. 우리 주님이 생각해 보세요. 그 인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야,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 용서해 주소서. 그러니까 참 신이에요. 이게 신적 세계. 여러분들 미워하면 안 돼요. 부부가 되던 남편이 부인을 때린다는 소문들 내가 가끔 들어요. 그건 시몬이요. 이름 바꿔야 돼, 시몬이라고.
어떻게 해서 사랑하다가 자기 부인을 사랑하다가 사람 만져도 아까운 부인을 어떻게 때려요? 한순간에, 한순간에 연약하니까 좀 한순간에 진짜 몇 분도 안 가야 돼요. 십 분 가면 안 돼요. 십 분 가면. 서로 그렇게 아픔을 연약하니까 응? 갈 수 있지만 어떻게 어떻게 사랑하는 아내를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때리고 폭력을 가하고 죽이고 합니까? 미워만 해도 살인죄란 말이에요. 응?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영이 우리 속에 오면 이깁니다. 잘 사랑할 수 있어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에요. 손양원 목사가 아들 동인이 두 형제를 죽였단 말이에요. 육이오 때. 죽인 자를 아들 삼았다고 말이에요. 멋있잖아요. 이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헌금하고 내 삶을 바쳐서 예수 진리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거지. 세상에 어디가 이런 능력을 부여받습니까? 예수님만이 주는 거예요. 이런 자가 천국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시몬과 레위가 동생 디나 사건 때문에 격분해가지고 가서 이 귀한 할례를 악용해가지고 전부 남자들 고통 가운데 드러눕게 하고 가서 다 죽여버렸다. 갈 것이 가는 대로 전부 죽였다. 우리의 성질 나는 대로, 혈기 나는 대로 미워하고 폭력을 가하고 분리하고 싸우고 안 됩니다. 그래서 이길 때 오는 행복 멋있어요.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는 것, 그거 멋있는 것. 분노는 할수록 더 커지고 사랑은 할수록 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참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겠습니다. 새벽에 왔다 갔다 하다가 가까이 있는 참 큰 교회가 경찰이 그냥 몇 대 와서 저걸 볼 때 주여, 주여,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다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원수를, 핍박을 한 자를 기도해주고 그래서 승리하는 멋있는 신앙인 그런 삶을 멋있게 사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시몬과 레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이광복 목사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두 번째 의미가 무엇인가? 성읍의 재물을 노래하겠다. 이십칠 절에 그 누이를 더럽혔기 때문에 성읍으로 가서 다 노력했다. 탐심의 죄, 물질의 죄입니다. 노력했다. 저는 이 노력이라는 단어를 보고요, 참 신비해요. 하나님 말씀이 왜 이렇게 신비할까요? 이 원문 뜻을 해석은 노력했다면 망쳐놓았다. 그 다음에 잡아먹다. 세 번째는 약탈하다. 가져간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해석이 될까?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망쳐놓았다 그 말은 시몬 레위가 가서 공격해서 그 성읍의 농사 이런 것들을 다 좀 망쳐놓지 않겠는가? 곡식도 다 가져가고. 그 다음에 잡아먹다 그 말은 그때 목축업이니까 양이나 소를 데려가지 않았는가? 그리고 약탈하다 좋은 것들을 다 가져가지 않았는가? 오늘 죄는 한 가지만 짓지 않습니다. 한 가지 죄에 빠진 사람은 여러 가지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나타나지 않는 것뿐이에요. 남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은 탐심의 죄, 이런 약탈의 죄가 들어있고 그 속에 간음죄도 들어있는 것이고 그 속에 갖가지 죄가 전부 들어있어요. 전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살인죄는 곧 탐심의 죄로 이어져서 불행한 불행한 하나님 알았던 시몬 레위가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절대 욕심 부리지 말아요. 지금 있는 거 감사해 보세요. 따라서 합시다. 감사하자. 아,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한 역서 세 가지 원리가 나옵니다. 이 품에 욕심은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욕심 부리면은 대원리예요. 죄를 짓습니다. 그 다음에 이 죄는 뭐입니까? 두 번째, 이 죄는 자랍니다. 장성합니다. 죄는 처음에는 조그마한 죄, 조그마한 구멍이, 뚝의 구멍이 커지듯이 나중에는 거대한 죄로 자라갑니다. 세 번째는 뭐인가요? 욕심은 결국은 죽게 만들어요. 영이 죽게 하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죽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감사해야 돼요. 어? 멋있게 감사해야 돼요. 나는 바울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멋져요. 자기가 그토록 학문을 추구했고 그 다음에 물질을 추구했고 명예를 추구했고 로마 시민권 다 가졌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 믿고 천국을 보니까 삼층천을 보고 사람의 말로 설명할 수 없다고 그랬거든요. 내가 추구했던 것들은 전부 이게 배설물이다.
이거 오물과 같은 것이다. 냄새난 것들이다. 내가 다 배설물로 여기고 버찌잖아요. 이 정도 돼야 예수 믿는 맛이 나지. 아니 시시하게 예수 믿고 세상이 주는 거 돈이나 벌고 무슨 출세하고 자식이 좋은 학교 나고 여기다가 목표를 세우고 예수 믿습니까? 악한 사람이 나를 악하게 할 때 오히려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신적 차원의 이런 능력. 우리가 실패하고 어려움이 와도 떳떳하게 나는 하나님을 소유한 자요, 천국을 소유한 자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이런 능력, 이걸 갖는 것이 예수 믿는 멋이고 능력이고 맛이고 축복이지, 시시하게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 가지려고 예수 믿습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감사해야 돼. 사람들은 물질에 대해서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하나는 존재, 있는 것 자체를 그냥 존재 의미로 여기는 거예요. 하나는 소유. 존재는 이 땅에 있는 거. 소유. 이게 무슨 뜻인가? 좀 예를 들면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꽃이 있는데 꽃이 예뻐요. 우리 꽃, 우리 아주 얼마나 이쁩니까? 그런데 그냥 봄으로써 기뻐하고 좋아요. 존재하는 자체에 대해서 만족하고 살아요. 그런데 소유라는 개념은 이 보면서 만족을 못해요. 이거 꺾어가지고 자기 것이 돼야 돼요. 집에 딱 갖다 놔야 돼요. 내 것이라고 도장을 딱 찍어 놔야 돼요. 이것은 소유의 개념이에요. 이것은 불행합니다. 소유는 소유할수록 우리를 더 괴롭게 만들어요. 욕심은 또 다른 욕심을 내요. 욕망은 또 다른 욕망을 냅니다. 한 여자를 욕망을 채웠을 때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남편에게 요구해서 남편을 눌렀다. 그것이 끝나지 않습니다. 남편에게 져야지 이기려고 한 자는 결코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물질이 한 것은 뭐냐? 내가 소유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더 기가 막히잖아요. 사도행전 사 장에 뭐라고 그러나요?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을 여긴 자가 한 사람도 없었죠. 한 사람도 없어요. 창세기 사십구 장 칠 절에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축복하는데 이 시몬과 레위는 어떻게 복을 비냐? 노여움이 혹독하니, 오늘 살인죄 지은 그것을 말한 거예요.
응? 혹독한 저주를 받을 것이요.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저주합니까? 이것은 야곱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인죄를 저지른, 응? 시몬과 레위를 저주. 그 후손들이 시몬이 그러잖아. 레위는 나중에 회개 역사를 통해서 성전에 일한 두 패턴이 나와요. 시몬은 그대로 후손들이 저주받는 그런 그대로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응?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욕심 부리면 안 돼요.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욕심 부리지 마세요. 감사하고 있는 걸 고맙고 뭐이든지 감사. 제가 자녀들 공부도 그만하면 됐어요. 이제는 다행히도 아이큐 가지고 세상을 살아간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감성시대, 감성은 신앙이 핵입니다. 이거 가지고 살아가는 시대가 왔어요. 욕심 부리지 말고 늘 감사하고 시몬처럼 그거 해봐야 불행하잖아요. 감사하세요. 있는 거 감사, 감사, 감사. 아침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감사, 감사. 하나님께 감사. 저는 식사할 때마다 부른 찬송이 있습니다. 거의 해요. 새끼 먹을 때마다 속으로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 이 찬송 꼭 불러요. 생각으로 부르면 금방 불러버려요. 소리 안 내면. 다 불렀어요. 다 불렀습니다. 꼭 불러요. 하나님, 이 밥 한 끼 주신 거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재물 안, 내가 지금 어떻게 마음의 부유함으로 사느냐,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얼만큼 소유했느냐는 나의 행복과 나의 삶의 의미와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감사생활 하기를 축원합니다. 아, 레위와 시몬과 레위 세 번째 집안이 망하게 되었다. 삼십 절. 반드시 결과는 위기를 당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레위와 시몬은 야곱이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아버지를 통하여 저주를 내린다. 딸 디나가 야곱 집안이 물질이 생기고 기도 제목이 응답됐단 말이에요. 이제는 걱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해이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빔 우상을 섬기고 딸 디나도 야곱이 신앙생활을 철저히 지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 세상을 세겜적성 놀러 다니고 좋아하다가 어려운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두 아들도 어? 하나님 앞에 큰 신앙, 여호와 신앙 이런 신앙을 끝까지 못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죄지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 두 아들이 저주받잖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요, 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로 죽으리. 반드시 마땅히 죽어요. 오늘 시므온과 레위가 망하게 됐어요. 야곱의 집안이 다 망, 야곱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나와 내 집이 망하게 되었도다. 망하게 되었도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 신앙으로 길러놔야 되는 거예요. 신앙밖에 없는 거예요. 망하게 되었도다. 주어지는 유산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가 가진 출세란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망하게 되었도다. 응? 제가 고넬료를 참 좋아하거든요. 사도행전 십 장. 고넬료란 말은 뿔이란 뜻이에요. 뿔. 이게 권력을 말, 이게 백부장이거든요. 당시 로마의 백부장이 팔레스타인에 파송됐다. 이건 막강한 삼권을 가진 자예요. 그런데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했고 예배했고 멋있잖아요. 때를 따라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래서 의로운 자라고 그랬고, 사실 베드로는 무식한 자입니다. 어부 출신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하나님의 종이라고 해서 찐이 집안에 모시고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나의 생명입니다. 예수 진리를 가지고 멋있게 살아야 돼요. 세상 것 바라보지 말고 오늘 이 시대에 예수 진리, 예배, 신앙, 천국 목적지 이것만 바라보고 절대로 시몬과 레위처럼 싸우고 분쟁하고 탐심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생애가 되면 안 돼요. 원수를 멋있게 사랑하고 기도해주고 하나님이 주신 것 감격하여 영적으로 부유한 자의 삶을 사는 것, 이렇게 멋있게 살기를, 행복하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